꽉 잡아, 손. 안 돼! 나무까지 걸리겠어. 엄마! 엄마!
응?
나무까지 걸리겠어.
꽉 잡아.
나무까지 걸리겠어.
<laughs>
나무까지 걸리겠어. 아니,
<laughs>
우와. 언니가 더 세게 해줄까?
와우.
나리 레디. 우와.
오!
아직 어디 언니가 더 세게.
이제 그만? 이제 언니가 할까? 언니 탈까?
안 돼, 엄마. 안 돼, 엄마.
은서 무서워?
엄마, 안 무서워.
<laughs>
엄마, 엄마 다리 해줄까? 응. 엄청 이번에 엄청 타는 거다. 높이 날아가겠어.
높이 날아가겠어.
형수가 언니가 엄마한테 날아가겠어.
<laughs> 날라왔다, 엄마한테. 아, 뱅글뱅글 돈다.
안 돼.
안 돼.
은서 언니 멈춰줄게. 은서 엄마한테 날아갈 정도로 할래?
꽉 잡아. 은서 꽉 잡는데, 손. 은서야, 은서, 은서 손 꽉 잡는데.
엄마!
아. 은수야, 힘들면 언니한테 얘기해. 어디까지 가? 은서가 언니가 해주니까 행복한가 보다.
아, 엄마. 나
이제 언니도 해. 언니도 타.
언니 마지막이야?
이제 은서가 언니 밀어줘.
엄청 세게 해줄게, 마지막.
마지막이야? 꽉 잡아야 돼.
이번 진짜 마지막이야. 오! 안 돼, 안 돼. 됐다.
됐다.
언니가 엄청 세게 밀었어? 응. 엄청 세게. 마지막이다. 엄마.
이제 그만해, 은서야. 은서 힘 빠지겠다.
엄마.
이제 언니 해. 이제 언니 타요.
아니야, 나 은서 이제 더 해줄게.
그만해줘.
안 돼. 안 돼. 언니, 먼저. 먼저 봐. 언니가 밀어줄게. 오. 가까이 와봐, 나. 언니가 더 웃기게 해줄까, 은서야? 응?
언니 신발 잡아, 은서야. <laughs>
어, 재밌다. 가만히 있어. 그냥 살아. 먼저 봐, 언니. 아따!
근데 몇 번 타라?
멈출 수가 없어. <laughs> 은서 가도 돼. 언니 멈출 수가 없어, 지금. 발이 땅에 안 닿아서. 가봐. 살살 가면 돼. 언니 가. 괜찮아?
무서울 것 같아.
무서울 것 같아? 언니 멈춘대, 은서야. 가. 언니 멈출 수가 없어, 은서야.
언니 멈출 수가 없어?
어, 그네가 계속 흔들려서. 가도 돼. 엄마가 잡아줄게, 그러면.
그럼 내가 잡아.
됐다.
나 발.
어, 조심해. <laughs> 에이, 멈춰야지, 연수야. 멈춰. 발로 그냥 멈춰. 자.
발 튕겨. 여기. 발.
됐다.
이제 가도 돼. 엄마 일로 와봐. 엄마 거기 일로 와봐. 엄마 일로 와봐. 그래, 걸로 와봐.
안 돼, 연수야. 안 돼, 넌 안 돼.
엄마 나 신발 벗겨야지. 벗기 준비해.
아, 놓쳤다.
됐다. 엄마 엄청 빨리 지나갔지?
아이고, 아이고. 연수 괜찮아? <laughs> 재밌어?
좀 재밌다. 너무 신발
응. 아, 이쪽 발은 못해?
언니 때려. 인사
뒤로 가! 은서 뒤로 가, 도망가! <laughs> 은서야.
이번에 언제 태어나? 언니가 태어났는데. 엄마 언니가 비켜줘.
아. 오, 조심해. 오. 괜찮아?
언니가 태워줄게.
애긴 넘어지니까 살살 해줘. 언니. 오.
나무까지 걸리겠다.
오.
엄마, 나무.
오, 애기. 꽉 잡아. 은수야, 너무 흔들리면 타기 힘들어.
언니, 다 나무까지 걸리겠다.
<laughs>
나무까지! 나무까지! 나무까지 걸리겠다. 나무까지. 나무까지 걸리겠다. 어지러워.
어지러워?
태명아, 내가 태워줄게. <laughs>